가운데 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근데 저희 교회를 보면 다음 세대가 굉장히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늦은 시간 이 자리에서도 우리 다음 세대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 혹시 다음 세대가 위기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혹시 그 위기를 직접적으로 체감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사실 제가 여기 서서 보면 하늘빛 우리 교회는 다들 젊으셔서 아직 데이터가 많이 쌓이지 않았지만 동탄을 조금만 벗어나도 50년은 좋게 넘은 교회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 절대적인 시간이 쌓이며 그 마치 과학이라고 믿어지는 이야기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새벽 예배부터 주일 저녁까지 온갖 봉사에 지친 김 권사님네 둘째 아들은 반드시 오토바이를 타게 돼 있다. 이런 이야기 처음 들어보셨습니까? 어디 자식이 마음대로 됩니까? 다들 어디 내놓기 민망한 금쪽이들처럼 애지중지 집 안에 감추어 놓기 급급하지 않나요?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오늘 기도회가 마치고 돌아가면서 목사님 말씀 잘 들었지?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하지 마 라는 결론을 가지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만큼 신앙의 세대 전수가 어렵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기간을 지나며 한국 교회는 많이 위축되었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교회 출석에 대해 코로나 전을 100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22년도에는 73명이, 그리고 23년도에는 86명 정도가 교회로 돌아왔다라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어른의 데이터라는 사실입니다. 다음 세대는 어떨까요? 22년에는 43명, 23년에는 71명만이 교회로 돌아왔다라고 합니다. 예배를 잃었던 코로나 세대는 지금까지의 말세와는 차원이 다른 말세를 살아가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 우리의 다음 세대가 무너져가는 것이 보이는 것처럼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당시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다음 세대들은 무너져 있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지금보다 더 열악한 상황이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배경에 대해서 조금 거슬러 올라가서 생각해 보면 솔로몬을 지나면서 이스라엘은 분열 왕국이 시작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져서 쭉 내려가다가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요. 남유다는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지게 됩니다. 이제 나라가 아예 없고 바벨론 유수, 포로로 끌려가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이어집니다.
포로 생활 가운데 아무리 자유하다고 한들 그들이 신앙을 지켜나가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마 그냥 생각해 보아도 우리 이 시대의 여건보다 더 악랄한 여건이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은 이미 회복을 말씀하셨고 포로들이 귀환하고 어려움은 있었지만 말씀대로 70년이 지나서 BC 515년에 예루살렘의 성전이 다시 한번 완공됩니다. 무너졌던 성전이 70년 만에 다시 세워졌다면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다시 한번 초심을 부여잡았겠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세상을 충만하게, 이와 같은 마음의 결단을 가지고 그 성전을 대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점차 시간이 지나 에스라는 바벨론 땅에서 포로되었던 사람들을 두 번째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에스라에 대한 이야기가 7장부터 소개되어 있는데 1절에서 7장 1절에서 5절까지는 그 에스라의 집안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좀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결론적으로 이 에스라라는 사람은 아론의 16대 손이요 사독의 5대 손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나는 제사장 중에서도 엘리트 제사장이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에스라 7장 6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이 에스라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제사장 가문 가운데서도 엘리트인 그런 상황에 집안도 대단하지만 포로 신분에서도 기량이 대단하여서 왕에게 구하면 받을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모세의 율법에도 익숙했던 사람입니다. 에스라가 이스라엘에 돌아갈 때에 이런 마음을 품었습니다. 10절 말씀인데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굳은 결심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마주할 마음을 가졌던 에스라. 이런 에스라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부르며 귀환할 당시에 얼마나 큰 소망을 가지고 귀환의 자리 가운데 나아갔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그곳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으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 여생을 행복하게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을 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이 에스라의 귀환의 장면들은 사실 소망이 아닌 절망이었습니다. 8장 이하로 보면 그 아와로 흐르는 강가에서 장막을 펴고 사람들을 점검합니다. 점검을 할 때 성전을 섬길 레위인들이 없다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존재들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창조된 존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그 순간 우리는 이미 다른 것을 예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레위인은 어떤 역할을 맡던 사람들입니까? 성전을 섬기던 사람들이죠. 성전을 섬기기 위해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고 그들은 성전을 섬기기 위해 어릴 적부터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지금 귀환의 자리, 성전으로 돌아가는 자리 가운데 참석하지 않았다, 그 행렬 가운데 있지 않았다라는 것은 무엇을 반증할까요? 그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이미 잃어버렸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이야기가 아닐까요? 이스라엘의 현 상황은 더 참담했습니다. 출애굽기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역사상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강조했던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방인과의 통혼을 금지하고 또 하나는 우상숭배를 철폐하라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에스라가 그 땅 가운데, 예루살렘 가운데 돌아가 보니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이방인들과의 통혼을 이루어 이미 그 자리 가운데 자리를 잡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마치 문화처럼 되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문제시를 하는 사람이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 상황 가운데 오히려 방백들과 고관, 높은 사람들이 그 현실을 더욱 좌절스럽게 더욱 악하게 만들어가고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에스라 9장 3절에서 5절 말씀인데요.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함께 읽을까요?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이게 어떤 마음인지 조금 이해가 가십니까? 소망 한 가득 안고 예루살렘, 그 약속의 땅 가운데로 돌아왔는데 이 현실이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아름다운 현실이 아님을 듣고 나서 옷을 찢고 수염을 잡아당기고 있는 이 상황. 이 고통을 통해서 자신의 회개하는 마음, 가슴 아픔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의 둘째 아이가 잠투정이 많이 심한 편입니다. 잠투정으로 귀와 귀 옆에 있는 머리를 엄청 뜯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어린이집에 다녀오더니 어린이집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버님 곧 귀가 없어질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 정말 심하게 뜯거든요. 기회만 된다면 저희 집에 오셔서 한번 재워주셨으면 좋겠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간접적으로 에스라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렇게 아픈데 저걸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잘 공감을 못 하시는 것 같아 빠른 첨언을 위해 이제 이야기를 하자면, 여러분 다들 그 백 하나씩 가지고 계시잖아요. 여기 오신 분들은 백 하나씩 들고 계시죠?
집안에 이제 가장 귀한 곳에 모셔져 있는 그 에르메스 백 정도는 다 하나씩들 가지고 계시지 않나요? 지금 오늘 오시면서 성경책 놓은 그 백 말고 그 친구들 기죽이려고 들고 나가는 그 백, 그 고이 고이 모셔둔 1년에 몇 번 안 꺼내는 그 백을 뜯고 찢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확 공감이 가시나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에스라가 굉장히 가슴 아파하며 자신의 그 삶을 짓이기고 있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에 이르기까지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가 막혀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에스라의 회개가 이어집니다. 성전 앞에 누더기가 되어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소리가 온 땅을 울리는 이스라엘의 회개의 소리가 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10장 1절 말씀입니다. 10장 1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방백과 고관들이 오히려 더 부끄러운 현실, 그 현실을 딛고 남녀의 구분 없이 노소의 구분 없이 온 세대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울며 기도합니다. 나아가 스가냐라고 하는 사람이 에스라 앞으로 나와 자신의 그 부끄러운 죄를 인정하고 그 죄를 자신의 삶에서 제하여 버리겠다라고 결단하고 선언하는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이 자신을 넘어서 그 자리 가운데 함께하는 이들로 확장됩니다. 이것이 교회의 아름다운 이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심판과 혐오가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은 이 시대의 한가운데서 나에 대한 자기 성찰 없이 나에 대한 옳음을 주장하며 심판자가 되고 판단자가 되는 이 시대가 과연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던 세상이 맞는지 우리는 의문을 품어야 합니다. 교회의 강력한 부흥기 가운데 성장했던 다음 세대는 사실 지금의 30, 40대들입니다. 그런데 30, 40대의 결과는 교회에서 가장 많이 이탈된 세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이제 그 나이가 조금 있으시니까 저희 부모님 신앙생활 했을 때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박혁거세가 알에서 나온 것 같은 이야기를 제가 이제 느끼거든요. 그런 일이 진짜 있었어? 정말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서 기도했어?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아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누리고 한국교회의 영광의 시대를 살아갔다라고 표현했던 사람들이 지금 이르러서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그런 체험을 등지고 교회에서 떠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나아가 그들의 자녀, 지금의 다음 세대가 오히려 세상 가운데서 근심이 되는 세대, 다음 세대가 위기다라고 이야기하는 세대가 바로 그들의 자녀인 다음 세대가 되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요? 그 영광과 그 온전함은 다 어디로 상실되어 버렸을까요?
신앙생활과 일상생활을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는 없지만 그들의 자녀의 신앙에서 그들의 자녀가 신앙에서 이탈되지 않게끔 공들여서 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공을 들여서 잘 키웠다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세상의 가치만을 붙잡는 아이들처럼 여겨집니다. 시간과 재정, 수많은 인프라를 동원하여 더 좋은 환경을 만들었는데 더 이상 예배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성전을 지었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영광도 소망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소망은 에스라가 회개했던 그 기도의 씨앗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다음 세대는 우리의 뒷모습을 보고 자라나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뒷모습을 통해서 다음 세대를 온전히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앞에 멍석을 잘 깔아줬으니 너희가 그 멍석 위에서 놀아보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는 선택, 그 선택의 자리에서 내리는 결단, 그리고 그곳 가운데로 나아간 뒷모습을 보고 다음 세대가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의 뒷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저의 어린 시절을 잠잠히 돌아보면 부모님께서 늘 합리적이거나 효율적인 선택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 늘 거기에서 오는 원망들이나 불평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기도했고 응답이 있었다, 이 이야기가 정말 듣기 싫은 이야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했고 응답 받았으면 분명히 안 좋은 쪽으로 가게 돼 있거든요. 차라리 기도하지 않고 응답을 받지 않으셨으면 인간적인 생각으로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었을 텐데 분명하게 이야기하십니다. 기도했고 응답 받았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뭡니까? 불만이 있어도 입대지 마라. 뭐 이러한 얘기였죠. 그래서 굉장히 불평, 불만이 제게 많았습니다. 그 얘기, 그 응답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분명한 패착임을 알면서 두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제가 부모님을 바라볼 때 부모님이 왜 이렇게 어리석은 선택을 하실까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리석으셔서 그러한 선택을 하셨던 걸까요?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싸울 때 되면 저희 어머니가 엄청 논리적이시거든요. 무기를 막 잘 모으셨다가 한번 이렇게 터트릴 때 논리적인 걸로 쫙쫙쫙쫙쫙 날 세워서 아버지를 이렇게 갈구는 모습을 보면 제가 이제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우리 엄마 저렇게 똑똑한 사람인데 왜 도대체 그런 선택을 하지? 라는 의문을 품을 수 있겠죠.
누구보다 날카롭고 주도 면밀하게 무기를 모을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선택의 갈림길 가운데서는 세상적인 합리와 효율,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선택이었음을 지금 돌아봅니다. 그러니 제가 저의 인생을 얼마나 약아빠지게 살아가려고 하면서도 그 선택의 갈림길 가운데 놓였을 때에 부모님과 전화를 하면 얼마나 고민이 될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것이 효율이고 이것이 합리고 이것이 논리임에도 불구하고 어머니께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이야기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것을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 그런데 그 이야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했어? 응답 받았어? 라는 이야기를 분명 물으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부모님에게 모든 결정을 하기 전에 다시 한번 저는 기도하고 응답을 받아야죠. 아까 얘기했죠? 기도하고 응답받으면 어떤 방향이 생기나요? 분명히 좋지 못한, 합리적이지 못하고 논리적이지 못한 그런 방향으로 가게 돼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제 인생이 약아 빠지게 살아갈 수 있는가라는 그 질문 앞에서 조금은 자유해질 수 있더라고요. 늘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지만 부모님의 그 길, 보고 배운 게 그거밖에 없어서 얘기를 하려면 어떠한 그 보고 배움에 대해서 증명을 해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길, 늘 실패할 것 같은 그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의 씨앗이 심기면 반드시 열매를 맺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의 씨앗이 심기면 반드시 열매로 맺힙니다. 오늘 그러한 기도의 씨앗이 심깁니다. 지금까지 이런 집회는 없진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3대 집회라고 하면 어떤 집회가 있나요? 1907년도 평양 대부흥운동, 1973년도 빌리 그레이엄의 여의도 집회, 그리고 2024년 하늘빛우리교회 금요철야. 3대 집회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구약에서 말하는 그 대표적인 집회들이 있죠. 사무엘상 7장에 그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던 백성들을 향한 미스바 성회, 그리고 열왕기상 18장에 갈멜산에서 머뭇거리는 이들을 향해서 선포되었던 불로 임한 하나님에 대한 것, 그리고 에스라가 믿음을 심은 이 회개, 기도의 씨앗이 어떻게 열매 맺는 줄 아십니까? 느헤미야 8장에 가면 수문앞 광장 앞에서 율법을 낭독할 때에 사람들이 거기에 각성을 일으키며 그것이 열매로서 돌아오게 됩니다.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7년인 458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왔고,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20년, 즉 BC 445년에 돌아옵니다. 오늘 이 회개 사건이 있은 후 대각성 운동이 있었다라는 의견에 이견은 있지만 에스라 10장 이후 그리고 느헤미야 8장에 이르는 이 사이 가운데 13년이라는 세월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8장 1절에서 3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에 남자 여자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 말씀 13년 이후, 즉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땅 가운데 왔을 때에 적어도 이 13년이라는 시절이 있는데, 이렇게 시작된 회개의 운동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온전히 살아가지 못했음을 회개하며 기도하기를 시작했을 때로부터 13년 뒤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율법을 듣고 낭독하며 그 가운데 거꾸러지죠. 그런데 이 말씀을 조금 더 읽어내려가면 좀 황당한 부분이 있습니다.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목회자로서 이렇게 다음 세대를 섬기며 수련회를 한다라는 가정하에서 아이들이 정말 은혜를 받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들? 그 아이들이 모두가 회개하면서 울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목회자가 자, 슬퍼하지 마십시오, 눈물을 거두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쉬운 일일까요? 무언가 찬물을 끼얹는 느낌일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에스라가 그렇게 찬물을 끼얹는 것처럼 모두 울지 마십시오 이야기하면서 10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성도들이 회개하는 상황 가운데서 이제 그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울지 말고 그런데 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누는 것이 먼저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지치고 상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그 은혜 앞에 자복하며 나아갈 때에 그저 그것에 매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눈물을 그치고 나아가서 다시 나누면서 모자란 자에게는 내 것을 나누어 주는 그런 일까지 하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 땅 가운데 실현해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일 것입니다.
예배하는 이 삶이 공부와 학원 혹은 부동산과 주식에 묻히는 것이 아니라 잠시라도 놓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남녀노소 모든 가정과 이웃이 도와야 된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이 각성은 새벽부터 낮까지 그리고 이어지는 초막절로 텐트 생활로서 우리의 일상의 염려와 고민들이 아닌 하나님께 돌아갈 결단의 시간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공예배 시간을 다 합쳐서 3시간 정도의 예배가 아니라 계속해서 그의 말씀을 읽고 회개하고 찬양하고 그들의 삶을 공유하고 나누는 것, 그것이 완전히 예루살렘의 말씀 공동체, 예배 공동체로 뒤집어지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역사입니다. 그런데 이 역사를, 이 영광을 누가 누립니까? 이 역사를 누가 누릴까요? 계수함에 들어가는 20대, 30대, 40대들이 누리지 않았을까요? 이 회개의 역사가 있은 13년 뒤에 예루살렘을 이끌어갈 다음 세대의 차세대의 지도자들이 이 영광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13년 전에 에스라의 회개의 기도가 심겨질 때에 어린이였고 청소년이었고 청년이었습니다. 이들이 바라보았던 것은 엄마 아빠가 무너져 있던 것이었겠죠. 옆집 아저씨가 무너져 있던 그 일상을 바라보면서 자랐던 자들이 에스라의 회개의 기도를 보면서 엄마 아빠 이웃집 아저씨들이 회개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우리가 정말 해야 될 일이구나 눈으로 목도했던 세대들이 지금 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그 은혜, 그 영광을 누리고 있는 자들일 것입니다. 이들은 이방신을 섬기는 모습, 그것이 당연한 줄 알았을 것입니다. 그 문화가 이미 팽배해졌고 그것은 문화기 때문에 우리도 누릴 수 있는 것이야 라고 이야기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회개하면서 기도했던 에스라와 부모님의 뒷모습을 보고 우리가 엄마 아빠 자리에서 함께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완전히 뒤집어서 삶이 변화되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설 수 있도록 기도하며 회개하며 살았던 다음 세대들, 그 다음 세대가 13년이 지나서 이 세대의 주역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그 영광의 세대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가장 유명하고 대단한 위대한 영적인 대각성, 그 가운데 주인공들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왜 흔들리지 않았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것 같고 모든 사람은 그것이 당연한 건 줄 알고 살아가던 그 시대 가운데서 그것을 끊어내고 자신의 그 부끄러운 죄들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모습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들 가운데 또 예쁜 이방인들이 유혹도 했겠죠. 하나님의 선한 백성들을 그냥 놔두진 않았을 것입니다. 이방신을 섬기면 농경사회 가운데 그것을 관장하는 신이 도와줄 거야 라는 그런 유혹이 이 세대 가운데 왜 없었겠습니까? 수없는 가치가 얼마나 흔들렸겠습니까? 분명히 많이 흔들렸을 거예요. 그러나 그 흔들릴 때 그들이 잡았던 것은 바로 에스라와 부모들의 뒷모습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뿌리는 기도의 씨앗은 당장 열매로 보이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바로 우리 아이가 바로 어떠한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제 아이가 아직 어린데 막 울고 떼쓰고 있는 모습 가운데 제가 기도 주님 한번 하면 이 아이가 바로 막 바뀌어서 내 아버지 뭐 이렇게 되는 삶을 왜 저는 기대하지 않을까요? 안 되는 거 알면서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죄된 속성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 아무것도 모르고 순수할 것 같은 그 아이를 보면 제가 어떤 마음을 가지는 줄 아십니까? 주님, 이 아무것도 모르는 정말 선한 것 같은 이 아이에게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이 아이도 주님 없이는 세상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런 마음을 품고 살아갑니다. 저도 제 아이가 제 마음대로 되지 않거든요. 우리 모두는 동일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며 다음 세대 그리고 가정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의 선배들의 뒷모습, 부모의 뒷모습이 믿음의 씨앗으로 온전하게 심겨졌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열매 맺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찬송이 있습니다. 찬송가 199장인데요. 나의 사랑하는 책이라는 찬송입니다. 제가 가사를 조금 읊어드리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한 일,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남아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보여줘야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읽고 기도하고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그 십자가의 고난을 읽으면서 눈물 흘리는 것. 우리 가운데 펼쳐진 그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십자가를 선택하던 그 뒷모습이 우리 다음 세대에게 남을 것입니다. 아니, 자녀를 넘어 목장을 섬기시는 목자님들, 또한 다음 세대를 섬기시는 교사들은 아비의 마음으로 때때로 힘들고 지칠 때마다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겠습니다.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 보내겠습니다. 작정하는 믿음과 기도의 씨앗이 다음 세대를 하나님 앞에 열매 맺게 할 것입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세상을 대하며 세상 가운데 서길 소망합니다. 그러한 결단으로 우리 이러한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쉽지 않은 그 길이 주님의 비전임을 기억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